네, 안녕하세요. 한국해양전략연구소 김예슬이라고 합니다. 제가 맡아서 발표하게 된 부분은 해양력을 구성하는 다양한 요소가 있는데 그중에서 해양안보적 측면에서 좀 더 집중을 하여 발표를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이 발표를 준비하면서 다양한 자료를 공부하였는데요. 지금 현재 우리나라는 신해양 강국이라는 캐치프레이즈를 가지고 어떻게 우리나라가 경제 대국으로서 성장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많은 정부 부처들이 고민을 하고 있다는 점을 알게 되었습니다. 따라서 범정부적인 노력을 위하여 가장 먼저 알아야 될 것은 제 생각에 해양력이 무엇이고 그리고 해양력에 대한 공통적인 합의된 이해가 있을 때 아무래도 정책 입안자분들께서도 좀 더 합의의 그 정책 결정에 있어서 좀 더 수월하게 합의에 이르고 또 전략을 구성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것을 바탕으로 좀 더 안보적인 측면에 집중해서 한국의 해양력의 중요성과 신해양 강국의 발전 과제를 어떻게 수립하는 것이 좋을지 제가 준비를 하였습니다. 목차는 총 다섯 개로 챕터를 구성하였습니다. 다섯 개로 제가 구성을 하긴 했지만 크게 보면 해양력에 대한 개념과 정의를 한번 살펴봄으로써 한국의 해양력은 과연 어떠한 특수성을 갖고 있는가를 살펴보고자 하였고요. 이러한 해양력을 강화하고 발전시키기 위해 해양 전략을 수립해야 하는데 그 해양 전략은 과연 어떠한 방향성을 가지고 수립을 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며 마지막 정책적 제언으로 마무리를 하려고 합니다. 네, 먼저 한국은 해양 국가인가? 라는 질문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아시다시피 해양은 국가의 경제를 책임지고 있습니다. 어, 성적표라고 제가 표기한 표는 이천이십일 년을 기준으로 하고 있는데 상당 부분 해양에서 아시다시피 모든 경제의 구조와 의존도가 상당히 높다고 볼 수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러한 해양 경제 의존 구조를 지키기 위한 방법이 필요하게 되었고 그 수단이나 전략 중에 하나가 해양력의 강화와 확보라고 생각을 합니다. 먼저 해양력에 대해서 살펴보기 전에 어, 지금까지도 그 정책적 그리고 학술적 의의가 유지되고 있다고 생각하는 알프레드 마한의 정의를 간단하게 참고하여 제가 준비를 하였습니다. 마한은 해양력이란 바다 자체가 어떤 힘이나 권력을 가지고 있다는 의미를 부여하기 위해서 sea와 파워라는 명사를 합쳐서 사용을 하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해양력이란 마한이 볼 때 해양 또는 해양의 일부를 지배하는 해상 군사력 뿐만 아니라 평화적인 통상과 해운을 포함한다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해양력을 구성하는 요소로서 총 세 가지를 제시하고 있는데 하나는 국내 산업적인 측면, 두 번째는 해운에 해당하는 민간과 군의 함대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가 해외 기지 및 또는 시장의 확보입니다.
물론 이렇게 굉장히 추상적으로 많이 의미를 내렸기 때문에 현대에 들어와서는 많은 학자들이 해양력은 무엇인가, 각 국에 맞는 해양력은 어떻게 정의해야 될 것인가 라는 다양한 어, 혼란과 논란이 있긴 했지만 이 부분에 대해서는 크게 이견이 없이 어, 합의를 하고 있는 구성 요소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해양력에 대한 다양한 정의를 내리기도 하였는데요. 국내외를 통합하여 해양력에 대한 정의를 존재할 때 공통점으로는 결국 해양을 활용하거나 통제함으로써 국가의 번영을 이루고자 하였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다양한 해양력 관련된 용어가 있는데요. 해양 국가란 용어, 해양 세력이란 용어, 그리고 해양 권력, 즉 해양력이란 용어로 크게 많은 학자들은 어, 구분을 하고 있습니다. 해양 국가는 상대적으로 일본이나 영국과 같이 어떤 강대국 위치는 아니지만 해양의, 즉 바다를 통해 경제, 사회, 문화, 사회, 제도가 결정되어지는 나라로서 과거 대영제국 시대 영국이 해양 세력이었다면 현재 영국은 해양 국가라고 평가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해양 세력은 무엇인가라고 하면 해양 세력은 주로 해양 국가에서 발전된 형태지만 형태로서 국가의 정체성이 해양을 통해서 번영을 이루고 해양을 통해서 부를 추구해야 된다는 정체성을 국가 스스로에게 부여함으로써 해양에 대한 국가의 전략적인 중요성을 세력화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과거 대영제국 때는 순수한 의미의 해양 국가가 해양 세력이었다고 보시면 이 차 세계대전 이후에는 미국, 중국들이 다른 의미의 신흥 해양 세력으로서 급부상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십니다. 그렇다면 해양력은, sea power는 무엇이냐? 앞서 말씀드렸듯이 바다에서를 통해서 권력과 이익과 힘이 이루어진다는 의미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즉, 바다는 국가가 전략적으로 선택하는 요소입니다. 생존의 요소가 아닌 것입니다. 주로 우세한 해군력을 바다를 통해 통제하고 지배하여 얻을 수 있는 전략적 이익으로 보통 해석을 할 수 있는데요. 따라서 해양력이란 국가마다 누구나 정치적 의지와 필요한 자원만 갖춘다면 그 해양력을 추구할 수 있다고 합니다. 미국과 중국이 추구하고 있는 이런 해양력이 바로 현재 해양 세력으로 발전되는 과정에서 필요했던 핵심 요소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다면 한국은 어떠한 위치에 있는가라고 저희가 어, 물어볼 수가 있는데요. 한국은 삼면이 바다로 둘러싸인 대항으로서의 접근이 용이한 반도 국가이고 어, 산업, 항만 시스템, 해운의 강점이 존재하지만 상대적으로 그 규모에 저희, 저희 한국의 경제력과 국가 규모에 비하면 해군력이 좀 전반적으로 미약한 상태입니다.
또한 지리적으로 반도에 위치했기 때문에 해상 무역에 의존하는 지경학적 도서인 동시에 지상 방어, 즉 북한의 위협, 대륙 세력을 방어해야 되는 지전략적인 내륙의 특성을 모두 갖고 있습니다. 따라서 앞서 말씀드린, 말씀드린 일본과 어, 영국과 같은 해양 국가라고 온전한 정체성을 부여하기엔 조금 애매한 상태입니다. 따라서 제가 보기엔 여기에는 다양한 학자님들의 이견과 분석과 의견이 있으시겠지만 제가 보기에 한국은 해양력을 앞으로도 영원히 추구해야 하는 국가로서 해양을 통해 경제 대국을 목표로 하는 바 해양력을 추구하여 새로운 해양 세력의 한 부분으로서 성장을 해가고 나가 있는 나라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러한 한국의 해양력을 그러면 어떻게 우리가 구성을 해야 되나 한번 그 구성 요소를 살펴본다면 많이 분석한 한 국가의 해양력을 결정짓는 요소를 통해 알 수 있습니다. 총 여섯 개 요소가 있는데요. 어, 구-, 짧게 말씀드리면 국경의 형태는 대륙과 접점한 것보다도 해안선이 훨씬 더 길고 해양 접근성이 높고 또한 항만과 해안선이 충분히 발달되어 있기 때문에 영토의 크기와 인구의 규모 면에서도 전혀 문제가 없다고 평가할 수 있습니다. 또한 국가적 특징으로도 산업에 대한 발전도가 높기 때문에 이천십구 년 기준으로 저희 나라가 비즈니스하기 좋은 국가 오 위에 등재될 만큼 저희 국가는 어, 무역과 산업을 통해서 충분히 성장할 수 있는 조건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해양력을 결정짓는 요소를 갖고 있기에 이러한 해양력을 충분히 발휘하고 성장시키고 강화할 수 있는 전제 조건이 있는 한국으로서는 산업과 해운, 이건 민간과 해군을 모두 포함합니다. 그리고 해외 시장으로 대표되는 이 해양력을 잘 조화롭게 운영해서 강화시킬 필요가 있고, 중요한 건 이 해양력을 지키기 위해서는 평화로울 때는 해상 무역을 지켜주고 전시가 일어났을 때는 전략물자, 중요물자, 한국 경제의 결정적인 여러 가지 자원을 수출입하는 그 길을 지키기 위한 제해권을 확보해야 하는 역할을 수행해야 합니다. 중요한 것은 이 해양력은 상호 간의 요소가 굉장히 선순환적 관계를 형성한다는 것입니다. 즉 생산을 하고 생산한 것을 교역하고 그리고 이 교역하는 그 길을 지키는 그 과정을 통해서 국부가 창출되기 때문에 생산과 교역, 국부가 어느 하나라도 방해를 받는다면 우리나라 경제는 치명적인 영향을 미치게 되고 해양력을 안정적으로 확보하는 데 매우 어려움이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해양력을 강화시키고 발전시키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무엇인가 고민을 한다면 결국 우리나라도 해양 전략이 필요하다라는 결론을 내릴 수 있는데요.
그럼 이런 해양 전략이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제가 조금 더 공-, 이제 준비를 했습니다. 일단 해양 전략이란 상대적으로 봤을 때 많은 강국, 강대국 또는 해양 전략을 추구하는 국가는 이 전략을 대전략적 차원에서 다룹니다. 즉 국가가 장기적인 안목을 가지고 외교, 경제, 군사 모든 분야를 합쳐서 총체적으로 우리나라가 한 국가가 어떻게 장기적 발전을 이루고 안정적으로 국가의 번영과 국력을 확보할 것인지를 계획하는 대전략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를 바다를 통해 이루고자 할 때 대전략적 해양 전략이 수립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한 가지 해양 전략의 가장 중요한 특징 중에 하나라고 제가 생각하는 거는 해양 전략은 군사 전략의 국부를 소진하는 특, 그 소모성의 특징과 반대로 국가 전략의 국부 창출이라는 이중적 임무를 동시에 갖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 있습니다. 어, 비유적으로 표현을 하자면 언젠가 발생할지 모를 국가의 안보적 위기, 우리나라로 따지면 북한의 위협이라고도 들 수 있는데요. 이러한 언제 발생할지 모를 국가적 안보 위기를 대, 대비하기 위해서 곳간을 소모하는 국방과 관련된 전략과 자원이 있다면 반대로 상시 곳간을 채우는 과정에서 필요한 외교적인 협력, 군사적인 협동을 통해서 안보를 수호하는 전략과 자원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해양 전략은 소비와 창출, 생산 모든 것들을 다 연관되어 있는 매우 총체적인 전략이라고 보시면 되십니다. 어, 해양 전략을 관련해서 제프리 틸, 영국의 킹스 칼리지 대학의 유명한 교수님의 어, 관점을 따지, 따지자면 해양의 속성은 총 자원, 교통, 정보, 지배력이라는 네 가지 속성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주목할 점은 해양은 주권 국가들이 지역에서 또는 주변 지역을 통제하기 위한 경쟁의 장으로서 활용되는 것인데요. 실제로 협력과 경쟁이 이루어지지만 국제정치 사회에서 보면 협력보다도 경쟁이 각 국가의 안보에 가장 치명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따라서 여기서 말하는 지배력이라는 속성을 볼 때 가장 경쟁적인 성격으로서 국가가 해양을 이용하는데 장애물이 발생할 경우 이를 제거하기 위한 힘이 필요하고 그 힘을 어떻게 수립하느냐의 과정을 해양 전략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이와 관련돼서 연결을 해보자면 많이 주장한 해양 전략에서 국가의 가장 궁극적인 목표는 국가의 번영과 국부의 창출이라고 할 때 건강하고 풍요로운 삶을 명유하기 위한 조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따라서 만에게 있어서 군사력이란 만이 해군이었기 때문에 나온 게 아닌 국가가 어떻게 국부를 창출하고 국력을 확보해서 국민들에게 자유롭고 평화스러운 그 조건을 만들어주냐라고 고민을 한 결과가 무엇이냐면 항해하는 모든 국가가 있어서 적이 자국의 번영이 달려있는 평화로운 해상 무역에 외부적인 개입과 방해 요소가 발생했을 때 이를 제거하고 방어할 수 있는 무장이 필요하다고 주장하면서 바로 해군력을 주창하게 됩니다. 지금은 해군력뿐만 아니라 해경 역시 그 역할이 매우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알프레드 마한은 군사력이 해양력의 우선이라고 두진 않았습니다. 가장 중요한 거는 바로 해양에 있어서 상업적인 접근이 바로 해양력 확보의 최고의 가치이고, 이 해양력인 접근을 지키기 위해서 국가는 외교적인 힘과 그리고 군사적인 힘을 같이 길러야 된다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를 통해서 해양 전략이란 전시, 평시, 한 국가의 해양력을 건설하고 지원하며 동시에 증가시키고자 하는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수립이 되어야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많이 주장한 해양 전략 중에 제가 포커싱을 한 거는 이 해양력을 발전시키기 위한 해양 전략을 수립할 때 이게 한 개인 아니면 국가의 한 기관이 준비하고 주창한다 해서 가능한 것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해양력은 국내로부터 당연히 시작되는 요구사항이며 자원, 이거에 대한 자원뿐만 아니라 국민, 정부, 해군, 해경, 그리고 유관 부서와 경제, 외교 관련된 모든 분야가 함께 해양력을 강화시키고자 하는 공통의 목소리를 냈을 때 비로소 해양력을 달성할 수 있고 그 전략을 알맞게 수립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한국의 해양 전략 방안은 많이 주장한 것과 보고, 그리고 대한민국의 헌법의 가치를 볼 때, 그리고 현재 우리나라 정부가 자유, 번영, 평화라는 핵심 가치를 통해서 글로벌 중축화를 달성하고 이 전 세계에서의 한국의 영향력을 확대하여 경제 대국으로서 성장하고자 하는 목표가 있다고 볼 때, 마한의 해양력이 추구하는 가장 궁극적인 목표와 우리나라가 추구하는 해양 전략의 목표는 상당 부분 일맥상통한다고 보고, 그렇기 때문에 해운만, 조선, 수산 이렇게 경제적인 분야를 주-, 강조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 이 활동들이 평화롭게 또는 전시에도 언제든지 아무 걱정 없이 활동할 수 있는 해군력과 해가, 해경력을 포함한 군사력의 확보도 철저하게 잘 준비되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의 해양 전략은 경제력과 외교력, 군사력 모두가 총체적으로 합쳐져서 국부를 창출하는 데에 그 목표를 두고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 결국 해상 교통료를 얼마나 안정적으로 그리고 수월하게 어느 순간이든 확보를 할 수 있냐의 능력이 바로 해양력 확보의 중요한 결정 요소이기도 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우리나라는 한 가지 해양 전략을 짜는 데 있어서 결코 간과할 수 없는 사안이 있습니다. 바로 북한의 위협이라는 것입니다. 실제로 제가 짧게 준비했지만 많은 고대부터 근대 이르기까지 저희가 강대국이라고 평가했던 아테네, 베-, 베네스, 네덜란드, 미국에 이르기까지 전부 다 해양 세력으로서 부상을 했지만 한 가지 몰락의 또는 위기를 갖고 있는데요. 바로 대륙 또는 국경을 제대로 수호하지 못했을 경우 국가의 존망까지 영향을 미쳤다는 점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나라는 어, 잠재적으로는 적대적인 국가들과 접경하고 있는 해양 세력의 경우 지상 방어를 등한시, 등한시할 수 없다는 그러한 사례를 잘 배워야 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해양, 그리고 이제 이러한 관점에서 볼 때 한국은 지상에서는 북한이라는 최고이자 최대의 위기가 있지만 한국의 해양안보 위협은 굉장히 다양한 측면에서 존재하고 있고 이거를 다방면적으로 경제, 외교, 군사를 통해서 모두 접근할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해양 안보의 위협이 이렇게 다양하기 때문에 우리나라는 어, 이러한 해양 안보를 모두 다 대응할 수 있는 해양력을 골고루 키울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저의 쭉 정, 이 내용의 흐름상 가장 제가 강조드리고 싶은 점이 바로 절제된 해양 전략이라는 컨셉, 개념을 갖고 우리나라가 접근을 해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는 점입니다. 왜 절, 여기 영어로는 principled라 돼 있어 원칙 기반의라고 해석을 할 수 있지만 저는 이거를 절제된이라고 표현을 하였는데요. 이 절제된이라고 표현을 한 이유는 절제란 정도에 넘지 아니하게 알맞도록 조절하여 제한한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으로서 균형을 유지하고 그 표준이 되는 정도를 넘어가지 않음으로써 과한 욕심 그리고 과한 성장이나 과한 그걸 통해서 효율성을 떨어뜨리고 합리적 판단을 떨어뜨리는 그러한 전략과 계획을 수립하지 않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국가의 자원은 한정돼 있고 모든 조직과 기관은 그 한정된 자원을 활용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합니다. 하지만 그 과정에 있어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제가 안보적 관점에서 말씀드리자면 지상의 방어와 해양의 안보를 다루는 데 있어서 북한의 위협은 영원한 것이 아니다. 하지만 북한의 위협을 객관적이고 합리적으로 절제된 선 안에서 평가하여 거기에 대한 지상 방어를 준비하는 것과 북한의 위협에만 집중을 해서 지상 방어를 하는 것은 좀 다르다고 봅니다. 우리나라는 북한이 영속적이지 않고 북한 이후의 안보 환경을 고려해야 될 때 미중 경쟁이라는 해양 전략의 경쟁과 갈등 시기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지상 방어와 해양 안보를 동시에 적절하게 절제된 원칙하에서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지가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물론 제가 지금 여기서 구체적인 전략과 방향, 계획을 제시할 수는 없지만 앞으로 많은 전문가분들이 이러한, 개, 이러한 원칙하에서 충분히 더 좋은 정책적 제언을 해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뒤에 있는 주요 국가들의 어, 통합 행정체제 구축이라던가 우리나라가 어떻게 범정부적 차원의 준비를 해야 하는가에 대해서는 더 많은 전문가분들이 이미 앞서서 설명을 하셨고 그리고 앞으로도 설명을 하실 거기 때문에 제 발표에서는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